여기는 부산 동래구 명장동입니다. 야, 지금 아파트 앞에 하단에 저리 꽃이 많이 폈습니다. 요 진달래고 저 뒤에는 박태기 나무고 요 짝에는 이 철쭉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. 요거는 이제 꽃 사각만인데 떨어지고, 이거는 동백나무고. 이게 옛날 길입니다. 이거 아파트 짓기 전에 옛날 이 마을에 살았던 길입니다. 지금은 요 보세요. 나도 요 밑에 동에 사는데 이 아파트가 다 들어섰습니다. 요 명장동 쪽인데 이 옥봉산입니다. 옛날에 여기까지 사람이 살았어요. 그래 이제 여기 이제 오늘 이제 등산로입니다. 이 옥봉산 올라가 보려고요. 옛날 생각하면서. 여기는 이제 산에서 물 내려오는 수로지요. 요거는 새로 만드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이렇게 안 생겼어요. 옛날에도 있었는가 참 <laughs> 기억이, 옛날에는 이렇게 안 했어요. 이렇게 등산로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아, 운동 안 하다 하니까 요거는 망개 잎사귀네. 요 노란 거는. 여도 저 어성초가 바닥에 많네요. 이제 여기가 이제 명장 정수장, 뭐 테니스장이고 운동할 수 있는 시설 해놓은 곳입니다. 중턱입니다. 이제 저 소나무 위에가 저기가 이제 옥봉산 정상입니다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항매화 개불을 편 거네요. 이 옥봉산 시랑길이라고 적어놨네요. 시랑길이란 한번 보세요. 그래. 시와 꽃을 이렇게 여기가 이제 옥봉산 등산로 안내하는 곳입니다. 이게 금사동 쪽에서 올라올 수도 있고 반여동 쪽에서도 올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이 등산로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쉼터도 만들어 놨습니다. 요거는 참나무 사이 같아요. 요 새파란 거는. 한번 이렇게 프로그램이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. 여기 오르막길은 이렇게 해놨습니다. 저거는 이제 저 멀리 보이는 거 저거는 장산이고요. 요거는 이제 반여동 쪽에 해운대, 저 명장동 끝에 반여동 쪽에 해운대 쪽으로 들어가지. 밑에 거는 이제 아까 정수장, 그 명장 정수장, 여기 뭐 테니스장, 운동장입니다. 체육시설입니다. 자, 요 밑에 주민이 요 밑에 동네 사신대요. 그래서요 지금 등산로길 뒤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제 정상이 다 와갑니다. 이거 소나무 뿌리기가 사람들 얼마나 많이 다녔는데 이 소나무 뿌리기가 <laughs> 이렇게 다 드러났습니다. 이거 흙을 퍼다가 이거 깍깍 채워야 하는데, 요것은 이제 산나리입니다. 요거 산나리에서 백합이 종자가 개발되잖아요. 제가 여기 살 때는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이 없었어요. 근데 요즘은 이렇게 계단을 다 만들어 놨네요. 요 빨간 것은 이제 온나무 순입니다. 요것은 개옷입니다. 요거 드시면 안 됩니다. 아, 순은 괜찮을 겁니다. 개옷도. 원래는 참순을 알아줍니다. 이제 여기가 정상입니다. 이게 한 몇백 년은 된 소나무가 여러 있습니다. 옥봉산 정상입니다. 155m 밖에 안 되네요. 요 뒤에는 이제 금사동.